네, 요즘 대세 배우 마동석의 마동석에 의한 마동석을 위한 영화 동네 사람들입니다. 한국에서 마동석 류의 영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외국으로 치면 아, 다이하드의 그 사람 이름이 뭐더라? 다이하드의 브루스 윌리스 같은 영화의 류가 어, 장르로 생겨나고 있습니다. 원래 마동석은 동양 복싱 챔피언을 하고서 복싱 코치로 일하고 있었는데 스포츠계의 비리, 그게 기분 나빠서 사표를 내고 사립학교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립학교에 와서 마동석은 순진한 사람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에게도 왕따를 당하고 학생들에게도 놀림을 받고 결국 사립학교는 학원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학교 교납금을 받아내는 역할로 체육선생 겸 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김새롬 양을 만나게 됩니다. 원빈 영화 아저씨에서 어른들에게 실망했어요 라는 말을 하면서 항상 실망하는 역할을 잘하는 청소년 김새롬, 여기서도 역시 선생님과 어른들에게 실망하면서 납치돼서 죽은 친구를 위해서 혼자 분연히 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오는 날에도 어른들에게 의해서 놀이개로 사용되다가 억울한 죽임을 당한 여고생의 억울한 사연을 부지런히 어른들을 믿지 않으면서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여고생을 놀이개로 삼은 그놈들은 과연 누구인가? 이제 슬슬 마동석이 연관이 되기 시작합니다. 가급적 정의를 보고 못 참는 성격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정의를 보고도 참아보자 라고 살려고 했는데 이건 심해도 너무 심한 겁니다. 동네 경찰 새끼들, 물론 영화 안에서입니다. 동네 경찰 새끼들 다 매수당해 있어. 경찰서장 새끼 마찬가지야. 군수 출마한다는 후보 새끼 사학재단의 이사장입니다. 그리고 거기 위원장, 이런 새끼들 다 모여서 썩을 대로 썩어 빠진 놈들이 지도층에 앉아있는 걸 보고 마동석 슬슬 열이 받습니다. 여기에서 착한 척 조용한 척 교회 잘생긴 오빠처럼 하는 학교 선생 새끼, 이 새끼도 마찬가지 여고생들 화장실에 몰카를 설치해 놓은 새끼입니다. 나중에 보니까 지 애비가 이사장인데 애비가 지 자식이 이상하니까 미국으로 유학을 보냈던 놈입니다. 이런 놈들 문제 있나 봅니다. 여기서 진선규 깡패 역할, 지난번에 역시 마동석 영화 범죄도시에서 깡패로 나왔던 진선규가 여기서도 깡패로 나옵니다. 이 사람 이러다가 아예 깡패로 역할이 고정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얘가 중간책입니다. 진선규. 그리고 바로 이사장이자 군수 후보, 이 지도층이라는 이 새끼, 이게 이제 여고생을 놀이개로 삼고 걔네들 데리고 놀고 그런 걸로 상납하고 대인관계를 맺는 놈입니다. 이 배우 역시 부패한 지도층을 전문적으로 역할하고 있습니다. 어쩜 저렇게 잘 어울리는지 정말 메소드 연기의 대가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마동석이가 그 타고난 힘을 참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참을까 말까 참을까 말까 하다가 결국 안 참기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결국 일일이 하나하나 다 찾아가서 먼저 그 여고생 화장실에 몰카 설치해놨던 겉보기는 번지름했던 이 선생 새끼부터 조져놓습니다. 그 다음에 경찰들 룸사롱에서 성접대 받고 돈 받고 다 사건 뒤처리해주는 경찰들 다 조져놓습니다. 그 다음에 지가 군수 후보 군수 당선된다고 뻐기는 애들 그 이사장 걔도 가서 조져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위성락 역할을 했던 진선규, 얘네가 떼거지로 다닐 때만 힘이 있지 얘네 개별로 뛰어넘으면 아무 힘이 없습니다. 기껏해야 연장 쓰는 거랑 가족 위협하는 거, 그게 답니다. 하나하나씩 패서 마동석이 다 조져놓습니다. 진선규 역시 칼 들고 설치다 한 방에 갑니다. 그리고 요거 겉으로는 착한 척, 훈남 오빠인 척, 뭐 여고생들 이해해주는 척 했던 요 선생 새끼, 요게 이사장 아들이었는데 얘도 마동석이 응징의 폭력을 가합니다. 아, 그러나 이런 폭력을 가할 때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우리 주변에서 항상 자기의 자리, 요놈들처럼 자리를 이용해서 위협하는 놈이나 자기가 선한 척 해서 위협하는 놈이 정의로운 폭력을 기다리는 놈들이 많습니다. 왜? 옆에 스치기만 해도 보상금으로 한 삼백 주면 끝날 거를 갖다가 두루 넣어서 오백, 천, 천오백, 이천씩 뜯어가려는 놈들이, 물론 법적으로 한계는 있지만 그렇게 뜯어가려는 놈들이 우리 생활 주변에 도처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동석은 다행히 영화 상황이고 그렇게 뜯어가는 놈들한테 걸리지는 않게 정의롭게 마무리로 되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었습니다.